오늘은 성령에 관한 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신령한 것에 대하여 잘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서 그것에 관하여 말한다 라고 이렇게 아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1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것, 이것이 바로 성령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는 성령을 받은 사람, 이 신령한 것이라는 것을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성령을 받은 사람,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받은 성령의 선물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성령을 받은 사람의 확실한 증거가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예수가 우리 인생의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는데요. 날마다 성령으로 인해 예수가 내 인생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이전의 삶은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눈에 들어온 구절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2절 말씀인데요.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이것이 우리의 실상이었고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한 성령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이 삶을 떨쳐버리고 이것은 이제 뒤로 한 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감에 있어 더욱더 성령 충만해야 함을, 그리고 성령을 더 사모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2절에서 우상에 대한 특징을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특징은 계속해서 이제 다음에 나올 성령과 비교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먼저는 우상 앞에 붙은 그 수식어입니다. 말을 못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상의 실상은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력도 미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대조적으로 3절에서 성령은 우리로 예수가 주님이시다라고 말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로 알게 하셔서 우리가 그것을 고백할 수 있게 하는 것. 성령을 통해서만 이 고백이 가능하고 성령으로 인해 이 고백이 완성되어집니다. 우상은 아무 말도 못하지만 성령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디에서 소망을 찾아야 할지 그 길을 바르게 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보는 그 특징은 우리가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었다라는 것입니다. 끌려갔다. 뭔가 뉘앙스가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강제로 사로잡혔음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와는 다르게 7절에서 성령은 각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방향도 모른 채 우리가 우상에게 끌려갔다면 이제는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성령을 따라 살게 된 것입니다. 성령은 강제적으로 우리를 사로잡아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말씀하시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모든 순간 이렇게 성령이 가리키시는 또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무엇보다 고린도 교회로 그들이 성령을 받은 사람임을 기억하길 원했습니다. 이렇게 성령을 받은 사람에 대한 특징은 너무나 강력하고 또한 확실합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성령의 선물인 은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4절 말씀인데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네. 한 성령 안에서 은사가 다양하게 이렇게 분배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구체적인 모습이 8절에서부터 이제 쭉 나오게 되는데 그 시작을 어떤 사람에게는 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 반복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리고 성령으로, 한 성령으로, 같은 성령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서 특정한 사람으로 한정하지 않고 은사에 대해서도 특정한 일에 대해 주목하지 않도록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특별한 일, 이것만이 성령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여서 이것이 더 특별하고 더 우월하고 더 좋다. 그거에 비해 이것은 약하고 나약하고 이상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한 성령으로 인하여서 다양한 은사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그런데 그 은사가 각 사람에게 주어졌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성령은 은사를 각 사람에게 뜻하신 바를 두고 그것을 이루시고자 나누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이 선물을 그 뜻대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칫 우리가 은사를 가지고 남과 비교를 하며 우월감이나 열등감에 빠질 때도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 문제가 매우 심각하게 일어났습니다. 그 고린도 교회는 은사, 성령의 은사가 어떠한 교회보다도 다양하고 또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것이 독이 되어서 서로 비교하면서 받은 목적을 상실했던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힘을 주어서 강조하면서 형제들아, 너희가 신령한 것에 대하여 아는 것, 이것이 너무나 필요하고 이것을 알기를 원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성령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뜻대로 부르신 그 뜻대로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담대히, 그리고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확실한 증거를 나타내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우리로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게 하셨다면 더불어 허락하신 선물이 무엇인지 발견하길 원합니다. 내게 주셔서 그 뜻을 이루고자 하신 은사를 찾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은사를 찾았다면 서로 비교하며 그 우월감과 또는 열등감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성령이 나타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유익하게 하시기 위함이라 라고 오늘 말씀은 하고 있습니다. 그 유익을 주는 그 성령을 따라서 오늘 하루도 각 부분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하고, 또한 그 쓰임받은 것에 감사가 넘쳐나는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성령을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셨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그 선포를 통하여서 내가 또 성령을 받은 사람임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오늘 귀한 한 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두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받은 은혜를 누리고 또한 나타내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